안녕하세요. 배북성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좀비 디펜스라는 모바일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일단 제가 좀 보니까 예전에 제가 탕탕특공대 했었잖아요. 그 게임이랑 비슷한 것 같거든요. 일단 한번 해봅시다. 자, 방에 들어가기. 자, 획득. 보급? 이게 보급인가봐요. 이거 광고 아니에요? 광고인 것 같아요. 그냥 안 받을게요. 자, 그 다음에 획득하고 채굴 레벨 2 업그레이드 했고요. 방문? 이것도 레벨 2. 그 다음에 총은 어디서 만들어요? 여기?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이런 보스 같은 게 있죠? 온라인 게임인가? 아니겠죠? 자, 이거 업그레이드. 채굴 레벨 3? 이게 채굴인가? 채굴이 이거겠죠? 자, 데미지. 채굴 레벨 3이 뭐예요? 응? 뭐가 생겼던데? 오, 됐다. 총, 방망이, 그 다음에 공격을 하나요, 이제? 지금 위협받고 있는 게 이건가? 이제 그냥 하는 거예요, 알아서? 자, 강해져 봅시다. 여기 근데 보면 시간초가 있거든요. 지금 1분 45초 남았다고 돼 있는데, 그러면은 1분 45초를 버티면 되는 건가? 근데 이거 뭐 당연히 버틸 것 같지 않아요? 자, 일단 돈을 지금 좀 벌었으니까. 아, 이 방문을 부시고 들어와서 뭐 하는 건가? 일단 방문 무료로 수리, 이런 게 있고, 일단은 이거 업그레이드. 자, 이러면은 보급 받고, 그 다음에 데미지 업그레이드. <clears throat> 이렇게 계속 하면 되는 건가? 자, 그러면은 제가 한번 1분 동안 한번 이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땡! 오, 지금 시간을 다 버티니까 이렇게. 오, 스테이지 1이요? 아, 이게, 오, 그 다음에 버려진 병원. 오, 이거 좀 재밌는데요?
자, 닫기 클릭. 마을 상점. 이거 진짜 그건데? 이거 진짜 탁탁특공대인데요? 거의 진짜 탁탁특공대. 오, 바주카포 얻었고, 장비고 해제. <coughs> 자, 장비 장착. 이것도 레벨업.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2, 3, 4 스테이지 클리어 해야 되고, 그러면은 뽑기를 아까 한 번 더 할 수 있거든요. 이걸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바주카포 초록색이 나왔거든요. 그러면은 이거 갈아 끼워야지. 바주카포 초록색이니까. 그럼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장착하고, 레벨업은 현재 못하는 상태고요. 뭐야. 자, 그러면 일단 여기 지금 엄청 많은 것 같거든요. 보스 스테이지도 있어. 여기 보상도 이렇게 있네요. 버티면. 자, 그러면은 이 스테이지 가기 전에 좀 더 강해질 거 있나 한번 볼게요. 아, 여기 광고 보고 할 수 있구나. 잠깐만. 엘리트 레어 우수. 아, 근데 우수가 나올 확률이 높겠죠? 굳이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출석도 있나봐요. 출석 받고, 이거 일상 이거 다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돈이 생겼어요. 그럼 뭐가 좋은 거예요? 그러면 아까 그거 레벨업 할 수 있나? 업적도 이렇게. 아, 이렇게 해서 보석을 받을 수가 있구나. 무과금 런은 이렇게 해서 보석을 받나봐요. 여기 이렇게 하면, 아, 이거 보석 이렇게 150개 얻을 수 있네요. 레벨업 한번 해볼까요? 아, 이거 없네? 그럼 이거는 어디서 얻지? 오! 근데 이거 여기는 6스테이지 레벨 1 도달? 진화도 있어요, 이거? 아니, 아니고. 그 다음에, 아, 여기 이렇게 키를 살 수가 있구나. 그러면은 하나만 사가지고, 아니야. 나중에 또 혹시나 필요할 수도 있잖아. 자, 이거 그럼 2단계 한번 해봅시다. 잠깐만요. 뭐가 아까 떴거든요? 자, 게임 시작. 아, 이렇게 보스가 나온다 이거죠? 야, 아, 요렇게 도망갈 시간을 주는구나. 방에 들어가기. 저는 이제 이번에는 이 방이라는 거죠. 자, 일단 이거 업그레이드 하고, 바주카 아까 샀으니까 이거 한번 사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거 사고, 이거 하나 더 사고. <clears throat> 자, 이제 시작합니다. 자, 얘를 죽이는 거죠? 이번에 5분을 버텨야 되네. 방문 업그레이드 해야죠. 자, 이거는 뭐야? 일단 몬스터를 잡아야 되거든요. 아, 요렇게 하면은 돈이 자동으로 벌리는구나. 그러면 일단은 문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일단 골드부터 해야 되나? 그러면 일단 골드부터. 그리고 일단은 하나씩 레벨업 해줄게요. 이것도 업그레이드하고, 바주카포는 110원? 제거 후 골드 획득? 아, 제거를 해서 골드를 획득할 수 있구나. 아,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뭐야? 아, 방문이 이거 이렇게 쉴드 쳐주는 거구나. 아, 괜히 썼네. 오, 이 사람은 벌써, 시체들이. 자, 이러면은 이제 죽여야죠. 자, 근데 저는 방문이 쉴드 쳐져 있다는 말씀. 잠깐만요. 야, 너네 왜 공격을 안 하냐? 아, 범위? 공격 범위를 업그레이드 해야 되나? 그럼 지금 공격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럼 여기 설치해야 돼. 와, 나 잘못했네, 이때까지. 자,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예쁘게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공격을 할 수 있겠죠? 업그레이드 해주고. 자, 이거 제거, 제거, 제거. <clears throat> 오, 아이, 이게, 이놈이 어딜 감히. 방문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오, 갔다, 갔다, 갔다. 야, 잠깐만. 빨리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 돼. 야, 빨리 돈 좀 벌어봐. 지금 그러면 이 사람이 위협받고 있다는 거죠. 이게 저거. 보스는, 아, 이렇게 관전도 할 수 있구나. 저는 지금 5번째 방이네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제가 이것도 한번 2분 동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하다가 여기 발전기를 설치해야 된대요. 오. 아, 근데, 아, 저 이거 업그레이드 하려고 했거든요. 아, 근데 이거. 뭐야, 한 명 사망했어? 와, 이렇게.
자, 일단은 방문 좀 수리하고. 오, 안돼, 안돼, 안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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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 10초, 10초. 야, 10초, 10초만 버텨, 10초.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일단은 요거 업그레이드 하고. 아! 부활. 0, 땡! 오, 저 버틴 거예요, 이러면? 아, 근데 아까 보석을 제가 모르고 써버려가지고, 좀 급해가지고. 일단은 하고. 자, 그 다음에 3단계 열렸네요. 재능 잠금 해제. 재능은 뭐야? 이런 거 다 업그레이드 해주죠, 뭐. 보석을 조금만 100개만 남겨놓을게요, 그러면. 여기부터는 왜 못해? 레벨 1까지만 지금 할 수 있나봐요, 업그레이드를. 자, 일단은 아까 이거 보상 받아야죠. 이거 받고, 이거 받고, 이거 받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거 받고, 이거 받고, 이거 받고, 이거 받고. 업적도 받아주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이거 제가 좀 비싸가지고 업그레이드를 못했거든요. 요거 하나만 업그레이드, 아, 잠깐만, 해제 말고 하나만 업그레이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빠른 레벨업. 이런 거는 아직 필요가 없겠죠? 여기는 뭐 무기를 못 넣나요? 아, 무기 넣을 수 있는 자리가 또 따로 있구나. 아, 그러면 이런 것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싶은데 이런 건 업그레이드 하기가 좀 힘들 것 같네요. 그러면 요거 뭐 생겼다. 오, 마늘? 발전기. 발전기는 그러면은 장착을, 아, 마늘 장착해야죠. 마늘 여기다가 장착 성공. 그 다음에 됐어요, 이제. 자, 그러면 한번 마을 다리 3스테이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시작. 오, 뭐야. 그냥 한때 차량과 함께하는 사람이었다. 한 번에, 아, 여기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구나. 오케이. 자, 이번에는 이렇게 3명이 나오나봐요. 오, 이번엔 4명에서 해? 오, 플러스는 뭐야?
아까 6명에서 했는데 이번엔 4명에서 하네요. 방에 들어가기. 저는 지금은 나 방문부터 업그레이드. 그 다음에 뭐야? 이거는 뭐야? 발전기를 무료로 줬어요. 오! 발전기 그럼 안 사도 되겠네요. 근데 요런 거는 전기가 필요하거든요. 아, 지금 전기도 오르는구나. 마늘은 전기 512개? 업그레이드 하면은 뭐 전기도 오르겠죠, 같이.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일단 돈부터 모아야 되니까 일단 이것부터 업그레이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오, 이번엔 발전기를 사야지 이게 오르는 건가? 아, 그러면 아, 맞네. 그러면 발전기도 이게 필요하겠구나. 아, 이제 진짜 이제 저 머릿속에 있습니다. 일단 총을 사고, 총이랑 여기 총 2개 사고, 여기 바주카고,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오, 발전기 업그레이드가 400원이야? 일단 문 업그레이드하고 업그레이드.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업그레이드. 자, 지금 돈 빨리 모으고 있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사야 돼요. 110원은. <clears throat> 업그레이드. 아, 저 경찰 조금 무섭거든요. 일단은 이거 또 방문도 지금 구매를 해야 되는데, 일단 방문 지금 돈 좀 모아서 방문 업그레이드 하고, 자, 일단은 요거를 희귀로 이제 만들 거예요. 희귀면 데미지가 412. 요것보다 이제 성능이 좋죠. <clears throat> 자, 지금 여기 빨간 점이 보스거든요. 여기 지금 지도가 있는데 보스를 딱 클릭하면 이 사람이 위협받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거를 업그레이드 해주고 싶은데 업그레이드. 그 다음에 이제 돈을 좀 더 빨리 모아야지 약간 이렇게 좀 되겠죠, 뭐가? 일단 이거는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고, 자, 오늘은 그러면 3스테이지까지만 깨봅시다. 자, 100원? 구드 잔액 부족. 자, 100, 100, 100, 100, 100, 100, 100, 100, 100, 100원이 필요해. 오케이. 자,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 이렇게 관전할 수가 있네요. 이 사람은 오직 돈에 집중하는 사람. 오, 잠깐만요. 오, 빨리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오, 됐다, 됐다. 이 사람 체력이, 이 체력이 다다면 어떻게 되지? 그거는 뭐, 저한테 상관없는 얘기고. 일단은 문 업그레이드.
일단 경찰이 살짝 강하네요. 저 경찰 맞죠? 저거 뭐야 저거? 제가 잘 몰라가지고 아직. 이거 좀 재밌는데? 예전에 제가 탕탕특공대를 했었는데 그거는 15분을 버텨야 됐어요. 너무 오래 걸려서 제가 그냥 안 했거든요. 어, 뭐야? 전기발전기도 필요해? 와, 사기꾼이네 이거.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한번 이런 거 구매해 볼게요. 이런 게 도대체 뭐지? 일단 이거 업그레이드는 나중에 하고 <clears throat> 발전기 하나 더 구입할까요? 어, 뭐야, 한 명 사망했어. 오, 불쌍해라. 어, 잠깐만, 나한테 왔다. 자, 그러면 이거 업그레이드 하고, 잠깐, 280원이나 필요해? 잠깐만요. 그러면 이거 일단 성수리. 자, 성수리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지금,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지? 야, 빨리 가! 여기서 중얼대지 말고, 갖고, 아, 이거 업그레이드하고, 이제 16원씩 벌립니다. <clears throat> 나중에 되면은 뭔가 좀 더 철저히 해야겠죠? 잠깐만요. 지금 저 옆에 사람이 위협받고 있는데? 시체들의 물결. <gasps> 잠깐만요. 아, 이게 1분 남았을 때 오구나. 잠깐만요. 일단 이거 업그레이드 하고, 이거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수리점. 그 다음에 초집 채굴기. 오! 이렇게 성을 업그레이드 해주는구나. 자, 그 다음에 발전기 하나 더 사도록 하겠습니다, 저. 자, 발전기 하나 더 사고. 자, 이제 이거 하나 더 사고. 자, 약간 지금 막 사고 있어요, 저. 그냥 발전기 하나 더 사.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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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자, 다시 업그레이드. 자, 10초 남았고요. 자, 성 업그레이드 못하냐? 4, 3, 2, 1, 0! 오케이. 박수. 네, 이렇게 한 번씩 죽으면은 광고도 볼 수 있어서 엄청 좋아요, 이게. 사실 광고는 아닌데, 네. 사실 제 인기 없는 유튜버가 광고가 어떻게 받겠습니까? 이거 그냥 주네요? 뭐야, 원래 안 주더니. 이번에는 뭐 8분이 버텨야 된다고?
상품 수령이 있네요. 획득. 획득. 뭐야. 아, 그러면은 80 퀘스트 포인트? 이게 뭐야? 나 모르겠고, 요거 제가 못 써가지고 이번에, 아, 여기 또 새로 생겼네. 여기는 뭐 해당 슬롯을 사용할 수 있는 장비가 없다는데, 이것도 생겼으니까 이거 뽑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지? 그 다음에, 아, 맞다, 요거 업그레이드. 아, 잠깐만요. 지금 보석이 5개도 필요 없어요. 요거 열면은, 여기도 받았다. 자, 그러면 이제 희귀 뽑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까 200개였거든요. 자, 갑니다. 빵! 잠깐만요. 이거 뽑은 거 실화냐? 하, 진짜. 아, 일단 이거 바꾸고, 아, 일단 뭐 쓸모는 있겠네요. 네, 쓸모는 있겠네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하다 보니까 뭐 영상 분량이 너무 길어졌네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네, 이거 재밌어서 제가 다음번에 조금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한번 다음번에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증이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아, 약간 쇼가 좀, 네, 안녕히 계십시오.